안녕하세요. 전자부품 글로벌 공인대리점 파파츠입니다. 오늘은 휴즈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휴즈가 자주 끊어지는 경우는 제품의 전원을 on off 할 때 또는 조작 중 스위치를 on off 할 때 발생하는 inrush 전류에 의해 휴즈가 견디지 못하고 끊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Inrush 전류, 돌입 전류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전자기기의 전원을 입력 또는 투입했을 때 일시적으로 현재 흐르는 정격 전류보다 더 큰 전류가 인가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 순간 일시적으로 흐르는 전류를 돌입전류, inrush 전류라고 합니다. Fast acting, non time delay라고도 하는데요. 돌입 전류가 발생하지 않는 일반적인 회로에 많이 사용이 됩니다. Time delay는 inrush 전류가 흐르는 제품들에 많이 사용되겠죠. 그래서 제품의 전원을 on off 할 때 발생하는 inrush 전류에 강하게 설계되어 있는 게 time delay 제품입니다. Fast acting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주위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제품이고요. 휴즈 안에 전선이 하나가 가느다랗게 들어가 있는 휴즈이고, 이러한 제품은 inrush 전류에 약하기 때문에 과전류에 빠른 동작을 보입니다. 물론 time lag 제품은 휴즈 안에 복잡한 구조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선에 납방울이 달려 있다든가 저항이 들어있기도 하고요. 스프링처럼 생긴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 가닥의 선으로 꼬아져 있는 권선형 타입도 있고요. 물론 각 제조사마다 특허에 따라 똑같은 time lag 제품도 공법의 차이로 인해서 만드는 방법이 많이 다릅니다. 20mm, 30mm 작은 휴즈들은 fast acting, time lag 이렇게 두 가지 종류로 구분이 되어서 나오는데요. Industrial fuse, 즉 산업용 퓨즈에는 속단형, 지연형 퓨즈의 마킹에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Fast acting 제품에는요, GL, GG, GB, GTR 이런 식의 표기가 되어 있기도 하고요. GR, AR, GRL, GPV, GS, very fast acting으로 해서 표기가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high speed라고도 되어 있고요. Time delay fuse는 AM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보았을 때 저희가 휴즈가 나갔을 때 아, 이건 속단형이다, 지연형이다, 어떤 휴즈를 써야 될지 충분히 알 수 있겠죠. 속단형 휴즈는 쉽게 구할 수 있지만 time delay fuse는 쉽게 구하지 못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저희 파파츠에 문의를 주시면 많은 재고를 보유하고 있어 바로 공급이 가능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